고양이 보초병들. 아들내미는 뭐 거실문 앞에 딱 지키고 있고, 애미는 입구에서 지키고 있고, 아들내미 하나는 저 삼두리 위에서 뻗치기 하고 있고, 완전 보초병들이네. 도둑놈들 못 들어오게 경계태세. 아. 삼돌아, 야, 보초병 있다. 보초병. 보초병. 보초 잘 서 이놈아. 여기도 보초병. 딱 하고 보초병. 자지 말고 보초서 잘. 밥 다 먹었으니까 이놈들. 아비야. 보초병들. 삼돌아. 삼돌이 저기서 고양이 빼쪼하고 있네. 지금 운동 갔다 와갖고. 이놈들. 아. 보초 잘 서고 있어. 보초 잘 서.